안녕하십니까. 핏포스 팀 리그 팀 이름 동따 이정민 이벤트 3 측정하겠습니다.
최홍준입니다.
그 줄자 있어야 될 겁니다. 박스.
아, 그래?
줄자요? 있었는데.
박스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데?
뭐야 이거?
그 위아래랑 가로 세로 그거 재면 됩니다.
아니 누가 박스에다가 검을 뱉어놨어.
그 네, 됐습니다.
나도 하나. 탁 한번 올려주고.
바로 합니까? 그 아마 박스, 네, 이쪽에서.
뒤에 있어야지. 박스 뒤에. 여기 있다가 난 여기서 끝나야지. 일로 여기서 대기하면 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안녕하십니까.
너무 오니까 너는 여기까지.
놀러 왔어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노래 틀어줘. 시작하면.
예!
시작.
준비하시고요.
여기 보고 있어도 되지?
네, 10초 전입니다.
삐삐삐 울리면 그때 틀게요.
너무 크게 틀지 마요.
오케이.
3, 2,
알다.
1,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더 올려줘야 돼.
좀 짧아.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근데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34, 35, 36, 37, 38, 39, 오케이. 40, 41, 42, 43, 44, 45, 2분 지났습니다.
맞아, 이거 말했다.
46, 47, 48, 49, 라스트. 뽑아줘야 됩니다. 50, 51, 52, 53, 54, 55, 56, 57, 58, 2개, 59, 라스트. 오케이. 하기 전에 이름, 무게 말하고 시작하면 됩니다.
이름 무게 135요.
이정민 135.
이정민 135입니다.
에이, 하나.
오케이. 행 스쿼트로 가야 됩니다. 오케이, good.
호흡 돌리고 해,
시간 많아요.
아니야, 뒤에서 스트레치부터.
푸는 겁니다. 그냥 푸는 겁니다.
아, 말 안 했어.
뒤로.
선수들이
나 도와주면 안 돼? 그러니까. 아, 다른 데 다 도와주면 안 돼.
호흡 더 돌리고 들어가도 됩니다.
4분, 4분.
천천히 들어가도 돼요. 시간 진짜 많습니다.
아니, 이거 3미터 아니야?
먼저 할래?
최홍준 1호 하겠습니다. 최홍준 155입니다. 오케이. 마무리 정확하게 해야 돼. 그렇게 하면 노랩이야. 오케이.
아까.
홍준님, 파워에서 다 피고 내려와줘야 됩니다. 방금처럼 하면 no rep.
이정민 1호.
이정민 155입니다. 시연아, 저거 창문 한번. 안녕하십니까. 네.
아직 3분 남았어. 홍준 175 가고 18, 19까지 할 수 있어.
호흡 돌리고.
더 쉬어도 돼, 더 쉬어도 돼.
175.
최홍준 75 하겠습니다.
최홍준 175입니다.
라워 정확하게.
다 펴야 됩니다, 무릎. 그렇지. 오케이.
아, 스바 여기서 내가 잡아줘야 돼. 185 가는데. 이정민 175.
이정민 175입니다.
오케이! 천천히 차분하게.
힘으로!
호흡 잡아놓고 할 수 있어.
돌리면 안 돼! 어이!
으아! 오케이.
아, 와, 놓치는 줄. 아니, 아니, 아니.
앞으로 가도 됩니까?
아니, 거기서, 거기서 해.
최홍준 85.
최홍준 185.
나 훅그립 테이프 한 번만.
어이. 차분하게.
던져줘.
앉아! 와!
오케이.
놔둬, 놔둬.
오케이!
가자! 잡아줄게.
가자, 가자!
잡아줄게. 잡아줄게. 1분 10초.
이정민 185.
이정민 185입니다. 지리네.
오케이, 일어나!
버텨, 잡아, 버텨, 버텨.
아, 너 1번 한번 해봐. 하고 185 할게. 5만, 5만. 시간 5만. 아, 5 그냥 그 위에 딱 보자. 하고 너 하면 나 185 다시. 아, 훅그립 밀려.
30초.
최홍준 195.
최홍준 195.
하고 너 바로 잡을래? 바로 잡을래? 바로 붙잡아. 빼줘, 빼줘. 내가 마지막에.
버저비터 있습니다. 호흡 더 돌리고 들어가도 됩니다.
아, 나 마지막 도전이니까.
마지막에 마지막. 차분하게 가자, 차분하게.
아, 오케이.
5초 전에만 들면 돼. 잡아야 됩니다, 지금.
이정민 185.
이정민 185. 3, 2, 무게 인증. 제트 갈 겁니까?
일단 해줘, 이거. 대충 해야 되긴 하는데.
최홍준 185 무게 인정하겠습니다. 바벨 무게 먼저. 바벨 무게 45파운드 185 인증하겠습니다. 무게 보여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5kg. 다음 바깥쪽 플레이트 10파운드. 하나, 둘, 10파운드 둘, 셋, 넷, 다섯, 10파운드 5개, 15파운드 1개입니다. 반대쪽 인증하겠습니다. 바벨 무게 먼저 인정하겠습니다. 바벨 45파운드. 이렇게 5kg, 5파운드.
5파운드.
자, 10파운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마지막 15파운드 하나. 형 175까지 하셨죠? 175. 오케이. 그것도 다 재야 됩니다. 무게 인정. 이정민 175 무게 인정하겠습니다. 15파운드 하나, 둘, 155, 135, 155, 175.
15.
바벨 무게 인증은 동일하게 45파운드입니다.
아, 이게 굉장히 오래 걸리구나.
반대쪽 네.
15, 10,
75, 75, 115, 135, 15, 이렇게 175 바벨 무게 반대쪽 인정하겠습니다.
10, 10, 10, 10.
오케이, 45파운드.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둘, 셋.